겨울 시즌이 시작되는 양지리조트 입구에 들어서면 양쪽에 울창한 나무들이 겨울왕국으로 변해 언제나 우리를 맞이해 주었습니다. 이 길을 달릴 때면 언제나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이제 곧 보일 그곳, 양지리조트의 건물이 시야에 들어서면 우리의 겨울은 시작되었습니다. 리조트 건물은 그대로 그 자리에 있습니다. 계절만 바뀌었을 뿐 그때 그 자리 여전히 기억이 가득합니다. 그 시절 주차장은 항상 만차였고 차문을 열자마자 겨울의 소리와 향기가 들려왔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어제처럼 생생합니다. 로비에 들어서니 그 시절이 생각납니다. 익숙했던 로비, 노란 앤틱 소파, 그 소파에 앉아 부츠벨트를 조이던 기억. 그러나 그 소파는 지금 없어졌습니다. 이곳은 시즌권 회원들의 전용 라카였습니다. 스키와 부츠를 이곳에 시즌 내내 맡겼던 장소였죠. 하루에도 몇 번씩 장비를 넣었다 뺐다 했던 기억이 어렴풋이 납니다.
시즌이 시작되던 날 스키 플레이트를 어깨에 메고 이 통로를 걸어나갈 때 설레임과 가슴이 벅차올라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동호회 사람들, 친구 선후배들, 인사를 나눴던 기억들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옐로우 코스를 가로질러 챌린저 슬로프로 가던 기억. 여기는 렌탈샵입니다. 지금은 막혀있지만 저 앞이 뻥 뚫려 사람들로 분주했던 곳입니다. 벽에 붙어있는 보드를 타는 포스터는 그대로입니다. 블루 코스를 향해 리프트에 올랐던 기억. 지금은 멈춰 있지만 제 기억은 되살아납니다. 하얀 눈을 헤치고 올라가는 중 스피커에 흐르던 장재인이 불렀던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그 노래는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전 그들과 함께 그 기억 속에 지금 여기 있습니다. 그들과 여전히 이곳에서 말이죠. 떡볶이와 따뜻한 오뎅 국물을 마시던 기억. 이곳은 바베큐 식탁 의자들이 있었던 곳입니다. 차가워졌던 손을 녹여주던 전기난로들. 이곳은 식당이었습니다. 한식과 양식과 푸드를 팔았던 곳이었죠. 양지리조트의 치즈 돈가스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지금은 아무도 없지만 모두가 여기에 앉아있는 느낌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의 축제를 위해서 말이죠. 찬란했던 기억이 가득했던 그린슬로프입니다. 2012년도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었습니다. 축제를 즐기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여기 모였었습니다.
양지스키장은 저에게 추억의 흔적들이 너무나도 많았던 곳입니다. 그린슬로프 정상에서 소론을 가누며 내려오던 그날, 13년이 지났지만 그날의 엣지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리프트는 멈춰 있지만 제 마음속의 리프트는 여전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렌지 슬로프입니다. 지금은 울창한 나무들이 슬로프를 막고 있습니다. 잔디를 걷어내고 철판을 걷어내면 이렇게 수영장으로 변합니다. 반대로 겨울이 오면 철판을 올려놓고 잔디를 올리고 제설 작업을 하면 슬로프로 변합니다. 너무나도 한적하고 조용해서 가족들과 여름에도 자주 왔던 곳이었죠. 여긴 올리올리입니다. 시즌권 회원 전용 라운지였죠. 무료로 하루에 한 번씩 커피를 주었고 또한 전병 과자도 먹을 수 있었죠. 지친 몸과 마음을 슬로프를 보며 이곳에서 쉬었던 기억들이 많이 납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13년 전에도 있었던 저 나무는 변치 않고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